오월 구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오 장 일 절로 팔 절, 열왕기상 십오 장 일 절로 팔 절, 열왕기상 일 절로 십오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이 열여덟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었더라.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살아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 전쟁이 있느니라. 아비얌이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싸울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믿음의 자녀요, 은총의 자녀가 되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해주는 축복의 통로로서 주님께 주신 사명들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요, 아비얌이, 즉 르호보암의 아들이 어, 왕이 되었던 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비얌은 짧은 통치 기간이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기에 보면 여로보암과 전쟁에서 승리한 왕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를 항상 그 섬기려고 하는 어떤 경건의 모습을 있었음을 우리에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젊은 나이에 죽었음을 볼 수가 있고 그의 아들 아사가 왕위를 이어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아비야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뭐였냐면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였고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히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과 비교할 때 보면 좀 못 미쳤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일평생 한결같이 하나님만 섬기지는 않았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죽였죠. 밧세바를 빼앗기 위해서요. 그때를 빼놓고는 회개하고 징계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비얌은 다윗만큼의 경건한 왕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뭐였다? 좀 음, 좋은 편에 섰다는 것입니다. 아주 좋은 편인 것이 아니라 좀 좋은, 좀 좋은 편. 조금 보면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면 이라는 뜻이 되겠죠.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면 이 정도면 뭐 그냥 평균 이하 정도 되어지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왜요? 북이스라엘 왕들과 비교해보면 제가 훨씬 더 좀 그랬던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 오늘 말씀 속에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 있다면 뭡니까? 그의 아들에게 뭐가 했다? 세워 다윗의 가문의 뒤를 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가 나에게 범죄하고 그가 나에게 다윗과 같이 온전한 마음이 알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도 긍정적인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자신의 아들이 이어서 왕이 될 수 있는 은혜를 베푸셨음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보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요? 저는 이 땅을 살아가는데 누구든지 절대 우위에 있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비교 우위에 있는 사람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절대 우위에 있는 사람들 뭐예요? 모든 사람이 비교해도 늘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절대 우위 아니겠습니까? 오늘 남유다의 왕 중에 절대 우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다윗입니다. 솔로몬도 다윗과 같이 못했고 아비얌도 누구과 못했다? 다윗과 같이 못했고 르호보암도 다윗과 같이 못했다. 절대 우위의 강자 누구였어요? 다윗이었습니다. 근데 아비야는 그의 아들 아사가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그래도 비교 우위를 당한 사람이어서, 비교 우위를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이렇게 하서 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절대 우위적인 신앙을 갖고 사는 건 참 좋은 일이고 행복한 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비교 우위를 가질 수 있도록 날마다 깨어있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그래도 기대어 살아가면 비교 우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비교 우위조차 당하지 못한 아주 하찮은 인간으로 인생으로 전락했지만 그래도 힘들고 어렵다 하나님을 기대어 살면 비교 우위라도 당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속에 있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치열한 영적 전쟁 속에서도 뭐하죠? 피하지 말고 주님 편에 서라는 것입니다. 최소한도로. 그러면 절대 우위적인 신앙을 갖지 못하더라도 비교 우위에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교 우위의 신앙인도 대단한 것입니다. 전쟁에서 지지 않도록 깨어있을 수 있도록 간절히 원합니다. 또 한 가지요. 비교 우위는 뭐예요? 다음 세대까지에도 뭐다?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이다. 아사가 왕이 됐잖아요. 아들이요. 그 얘기는 뭐예요? 결국 그의 삶이 결국 뭐였다? 다음 세대에도 영향을 미쳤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졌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가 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그널을, 시그널을 보낼 수 있도록 뭐 할 수 있더라? 비교 우위에 있는 그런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물론 절대 우위적 신앙인으로 살아가면 좋습니다. 그게 최고의 신앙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다면 비교 우위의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대어 살아가기를 원하고요. 영적인 전쟁을 피하지 않기를 원하고요. 다음 세대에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비교 우위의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한 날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허물로 주었던 저희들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벽 만나 쌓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 다윗처럼 절대 우위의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없다면, 그런 인생이 되지 못한다면 비교 우위에 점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으로 날마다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하나님 어떤 순간에도 기대어 살게 해주시고 영적인 전쟁 속에 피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다음 세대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자로서 비교 우위에 아버지 그런 신앙을 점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양적인 성장도 양적인 부흥도 허락하여 주시고 예닮작은도서관 위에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우리 가정들을, 우리 생업갈도와 사업장을, 윤수일 목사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